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기 턱받이부터 이유식 생선, 쪽쪽이 스트랩, 아기 세제, 낱말카드, 모서리 보호대, 아기 리모컨, 이유식 용기 등 9개월 아기 엄마의 쇼핑 목록 후기 영상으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이지패브릭 턱받이예요. 일단 저는 여러 종류의 턱받이를 구매했는데요. 양면 테리 턱받이는 수건 같은 재질이에요. 아기가 침을 흘리면 자국은 생기지만 흡수력이 아주 좋고 양면이어서 앞뒤로 바꿔 사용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 같아요.
아니, 만지면 안 돼. 띠용.
쿨코튼 턱받이도 역시 양면이고 답답하지 않은 소재의 흡수력이 제일 좋았어요.
아, 맛있어.
테리거즈 턱받이는 딱 봐도 시원한 재질에 색감도 너무너무 예쁜데 조금 얇다 보니 흡수는 약한 편이에요. 트리플 거즈는 양면 색이 달라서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 도톰하니 흡수도 잘 돼서 데일리로 잘 쓰고 있어요. 두 번째는 이유식 생선이에요. 이유식 시작할 때 최대 걱정이 생선 손질이었는데 생선살을 수작업으로 발라내어 포장된 제품이라서 분유물에 30분 담궈놓고 끓는 물에 조리해서 마지막으로 생선가시가 없는지 다지면서 확인하고 큐브에 담아놓으면 끝이에요. 세 번째는 아가짱 쪽쪽이 스트랩이에요. 천 재질이랑 집게 형식은 오염관리가 힘들 것 같아서 실리콘 재질로 구매했어요. 길이가 길어서 의자에도 걸고 자꾸 떨어뜨리는 장난감도 걸고 유모차에도 가능해서 활용도가 아주 아주 높아요. 길이 조절도 가능하고 열탕 소독이 가능하여 위생적이어서 아주 마음에 들어요. 네 번째는 네스틱 이유식 용기예요. 이유식 세끼를 시작하면서 베이스죽을 담으려고 구매한 이유식 용기인데요. 베이스죽을 담기에는 충분한 용량이고 토핑 야채들까지 다 들어가는 사이즈라서 냉장 해동할 때 너무 편해요. 기존에 사용하던 글라스락 이유식 용기는 공간이 마땅치 않아서 야채들은 따로 큐브에 냉장 해동을 해야 했었는데 네스틱은 350ml의 넉넉한 용량으로 새끼 이유식 용기로 아주 추천합니다. 하지만 이유식 용기는 많을수록 좋아서 중기에 썼던 글라스락도 잘 이용하고 있어요.
다섯 번째는 베르블랑 세제예요. 신생아 때부터 유용하게 쓰고 있는 화이트 향이에요. 주변에서 애기 냄새 너무 좋다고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머스크 향이 은은하게 나서 너무 좋고 성분도 착하고 세일도 자주 해서 쟁여놓고 사두는 편이에요. 여섯 번째는 말쟁이 낱말카드예요. 낱말카드 브랜드 중에 사진이 제일 깔끔해서 마음에 들었고 다른 브랜드들의 위생이나 포장 상태 등 후기를 비교해보고 구매했어요. 아직은 힘 조절이 안 돼서 구겨버리지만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골라 흔들기도 하면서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노란색.
다양한 테마의 사진들을 구경할 수 있고 모서리가 둥글해서 안전하게 가지고 놀 수 있지만 말이 느는 시기에 천천히 들여도 될 것 같은 장난감이에요.
모기다. 모기, 모기, 모기. 시계.
일곱 번째는 아가드 모서리 보호대예요. 모서리 보호대 일반형 2m짜리로 구매를 했어요. 필요한 만큼 길이를 잘라서 안에 테이프를 붙이고 필름을 떼어내고 날카로운 부위에 붙여줬어요. 기본형인데도 접착력도 좋고 푹신푹신해서 아주 아주 만족해요. 아기가 잡고 있어도 쉽게 떼어지지 않을 만큼 접착력이 좋고 배송비도 무료여서 소량 구매에도 전혀 부담되지 않아요. 여덟 번째는 리모컨 장난감이에요. 요즘 핸드폰 리모컨을 너무 좋아해서 장난감 리모컨을 사줬어요. 누를 수 있는 버튼도 있고 다양한 소리가 나와서 푹 빠질 줄 알았는데 처음에만 이렇게 좋아하고 버튼도 조금 눌러보다가 지금은 1분 정도만 만지고 흥미 없어 합니다.
<laughs> 그렇게 좋아? 오, 오.
불빛도 너무 깜빡이고 제 기준 강한 것 같아서 후회 중인 장난감이에요. 이렇게 9개월 아기 엄마의 쇼핑 목록 후기 영상이 끝이 났어요. 장바구니에 제 거라고는 1도 없지만 애기용품 고르고 사는 재미가 은근 쏠쏠해요. 앞으로도 후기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시청하러 꼭 와주세요. 오늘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